저래서 이제 오른쪽으로 밀린 샷이 어, 왼발이 낮은 경사일 때 오른쪽으로 많이 밀립니다.
아, 이 위치에선 어떨까요?
어, 저 위치도 왼발이 약간 낮지만 충분히 이제 공략할 수 있는데 문제는 그 이소영 선수가 페어웨이 오른쪽에 떨어뜨려놨으면 더 공략하기 편했는데 지금 같은 경우는 직접 공략해야 되고 왼쪽에도 벙커 하나 있거든요.
황유민 세 번째 샷.
오, 이야.
오, 와, 이 클럽 고민을 좀 했던 황유민 선수인데 좋은 선택을 했습니다.
<laughs> 네. 왼쪽에서 오른쪽이에요. 살짝 오르막입니다. 오, 나이스.
아, 버디 잡아냅니다.
<laughs> 오늘 이 팀.
자, 롯데가 이렇게 되면 공동 선두로 올라서죠.
작년에 이어서 이 두 선수의 궁합이 참 잘 맞아 떨어지네요.
아, 삼천리가 또 한타 이르면서 롯데가 선두가 됐습니다.
그러니까요.
자, 어디까지 갈지 궁금한데요. 앞쪽에서 올라갔습니다.
어, 튀어 올라가죠. 튀어 올라갑니다.
네.
야, 이제 문제는 또 저 경사. <laughs>
네, 원온에 성공하고 이소영 선수 아주 좋아합니다.
자, 이것도 언덕이 셉니다.
아, 이것도 거리가 좀 남네요.
네. 생각보다 언덕이 굉장히 있는 거예요.
자, 이소영 선수가 해줄지요.
오르막이고요. 왼쪽이 높아요.
또 들어가네요.
이야, <laughs> 두 선수의 케미가 참 좋네요.
네. 와, 지난해 그대로 이어지네요. 버디 세 개째 기록하면서 롯데 선두로 나서고 있습니다. 또 한 번 버디 시도하는 이소영 선수.
또 들어가요.
오, 들어가요.
이게 <laughs>
<laughs> 와, 롯데 정말 무섭네요.
이야,
하하. 타이틀 방어에 도전하고 있는 롯데 일 라운드부터 무섭게 줄이고 있습니다.
무섭네요. 정말 두 선수가.
와,
네.
다른 팀들도 정말 깜짝 놀랄 것 같습니다. 지금 사 언더파 선두 달리고 있는 롯데팀이고요. 이 위 추격하는 팀들과는 두 타 차가 됐습니다.